어, 오늘은 지룽을 떠나서 지우펀으로 가는 날입니다. 지룽에서 지우펀은 한 삼, 사십 분 정도 버스로 가는 게 있는데, 어, 왔다 왔다. 대중교통이 한국처럼 잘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디 돌아다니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내리는데? 뭐야오 지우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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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승해야 되네. 그래, 대중교통은 잘 돼 있지만 잘 타야지. 낮에는 지우펀을 지금 처음 와보는데 부산의 감천문화마을 느낌? 아, 뭐 그냥 그렇네요. 아무튼 아까 그 큰 버스를 타고 와야 타이베이로 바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돌아갈 때는 그거 구백육십오 번? 그거 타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일찍 오긴 했는데 뭐 짐을 놔두고 일단 어디로 가야 되나? 어, here is boxy. 아, 야.
Yeah, I think so, yeah.
너무 빨리 왔나? Have you contact him now?
Uh, try to, yeah, with line.
I, I will try.
You try as well? Yeah. The response saying, yeah, I just said I've arrived. Okay, thank you. Yeah, you said, yeah, I just put, you can keep the bag in the laundry and then, yeah, check in at three o'clock.
아, Hello. 아무도 없나 봐요. 아, 이렇게.
What's up there? Just room, sleep.
예, 너 아무도.
Outdoor?
네?
Oh.
약간 제가 영어 못하는 거 알고 딱 말을 포기한 느낌? 아무튼 외국인 친구 덕분에 살았습니다. 그때는 야경을 보러 왔는데 지금 낮의 풍경은 어떨지. 자, 여기입니다. 나중에 여기도 저녁에 불 들어오면 아주 예뻐요. 센가치로 그 영화의 배경이라 했나? 아무튼 여기 가야겠다. 와, 이거 이거. 헐, 친구 받아. Can I sit here? Oh, yeah.
You come from Korea?
Yes, Korea. 안녕하세요.
You want only one? It's almost ten.
Ten, ten, yeah.
Enough?
Yeah.
And, and then, oh, okay.
And 저거. Order, order here. 아, 아, and beer.
Yeah.
아, 다른 거 다른데. 아, 어, beer.
Beer?
아, one, one.
One? Fifty.
Fifty. 이천 원? 타이완 beer.
Excuse me, you want it?
아,
I give you one more. You can keep it.
어?
You can keep it.
Okay, thank you. 아유, 감사합니다.
You come alone by yourself?
Yeah, alone. First uh, family trip and three years ago.
Oh, yeah. Oh.
And 언디 덮밥에 만두 열 개, 한 칠천 원 식사입니다. 오, 특유의 향신료 맛도 나서. 이거 아이스. 예. 谢谢. 오, 그냥 떡에 떡에 얼음물 넣은 느낌. 왜 이렇게 이거 인기가 많지? 임양해 라는 해변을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있으면 또 할 것도 없고 다 둘러본 것 같기도 해가지고. 아, 아, 맞다. 약간 한국의 오도제 느낌? 계속 꼬불꼬불한 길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이거 음양해? 음양해, thank you. 谢谢. 한국어로 음양해인 것 같은데? 여기가 얼마나 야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죽이는데? 일단 건너보자. 와, 물 맑은 거 보소? 맑은 거 맞나? 이게 맑은 거 같은데 맑은 건지는 모르겠다. 앞에는 산, 뒤에는 바다. 와, 이쁘다 이뻐. 아, 물 챙겨올걸. 마트도 하나 없고. 가보자. 보니까 관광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저기 보면 낚시하시는 분 있는데 낚시하러 오는 느낌? 와, 저기 뭐야? 와, 와라. <laughs> 크어. 크어. 와. 마실 거 없나요? Water please. 어, water.
可以吧？
들어가도 되나?
干净的，给你。
아, 예.
啊，穿过来，进来 没关系，进这里。
아, 네, 아, 예.
你在那边照相。
고맙습니다. 谢谢. 찬물 했는데 뜨겁다.
好，你看冷的嘛，烫烫的，这边是烫烫的。
아, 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谢谢给我水。
谢谢给我水.
基础给你吃，那可以吃。
아, 예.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后面坐一下，可以坐吗？
아, 앉았다 가라고요?
啊，等一下，有风，有风，这个有风会凉凉，这样比较凉。
아,
要不然树叶会动动，这树有凉。
아, 나무가 있으니까 시원하다.
嗯。
아, 예.
那么它很很热啊，不会吗？哦，你要照 相哦，哦，要照相。
아, 예, 이렇게 세울 수 있어가지고.
哦，吧，会不会开？播吧，会播吗？我播，我给你播。
예.
放好，不要掉下去。放放，脚脚这样夹起来，哦，这样才不会，这样才不会下掉下去。
예. 예.
好吃好吃好吃. 솔직히 지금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억지로 먹고 있습니다. <laughs> 주신 거에 너무 감사해서. 말랐어요, 오렌지가. 수분이 없어. 근데 어쩔 수 없어. 是在这里睡睡吗？
水帘洞，这里是水帘洞。
눈사람 동그라니 모래. <laughs> 안돼 안돼. 저는 이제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먹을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我现在要去坐公交车了，谢谢给我吃的。
哦，要坐公车哦，去哪里？
수요와 공급의 차이만큼요. <laughs> 수요와 공급? 줬으면 돈을 달라 이건가? 그럼 이제 버스 타러 가볼게요. 이거 그냥 놔, 놔둘까요?
好，没关系，要放在 这。
네.
来，啊，不客气。
네, 감사합니다. 谢谢. 네. 우리 photo photo. 아, 우리 우리 찍고 가.
一个 这样，不要了，我的好丑嘞。
아, 이렇게 한번 찍고 가. 아, 하나, 둘, 이, 알, 셋, 사.
啊， 是啊，好，下一个啊，
오렌지에서 고무 씹어 먹는 느낌이 나요. 예, 하지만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우크. 아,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없나? 편의점도 없어 여기 주변에. 시원한 커피 있나요?
是。
스. 아, 어, 어, 어 뭐야? 어, 잠깐만요. No sugar.
OK，对对对。
没有<laughs> 설탕 없이. 와, 씨, 진짜 조그맣다. 그래, 내가 왔어. 아까는 반기더니 왜 이렇게 조용히 있냐? 어? 아까는 뭐, 어? 생명수. 오, 맥심 원두 커피 있어요. 원두 커피. 따뜻한 물 녹여서 아이스로 먹는 느낌? 이거 집에서 먹어본 맛인데? 하지만 가격은 오천 원대. 스타벅스보다 비싼. 이거 어쩔 수 없어.
这是
这是海币。
이거 아니에요?
这不是
어? 뭐지? 이거 아니야? 이거 어느 나라 돈이지? 엔화구나. 와씨. Sorry, Japanese money. <laughs> 아, sorry. 아, Japanese money.
是，嗯，台湾台湾。
예. 아, 쪽팔려. 아, 왜 동전 지갑에 엔화가 있지?
안녕. 안녕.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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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앞에서 그냥 자리 깔았네. 아예 만져달라고 어? 자리를 깔았네. 쉐키. 보통 투어를 끼고 택시 투어나 이렇게 끼고 오는 게 대부분이라 저처럼 이렇게 <laughs> 오진 않는 것 같아요. 흔히들 지우펀의 등불을 보면서 야경을 즐기는데 저는 위에서 내려다보는 지우펀을 보려고 합니다. 이쪽인 것 같은데? 구글 리뷰를 보니까 한 시간 정도 올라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와, 씨, 가로등도 없냐? 보통 다들 일몰을 보기 위해서 미리 올라간다고 해요. 아까 너무 더워가지고 씻고 빨래도 하고 좀 쉬었거든요. 해가 바로 졌어. 휴대폰 라이트였으면 못 갔겠다 진짜. Hello.
你好。
제발 정상에 사람이 있기를. 사람이 있어야 같이 내려온. 오케이, 사람 있다. You going up? Down? 아, down. 오케이. How long take it? No.
加油加油Go go go！
오케이. Thank you.
哦，
谢谢. 아, 저분이랑 같이 올라갔으면 좋은데. Thirty?
这里就可以看到。
Forty?
差不多个四百。
Forty? 四百。
四百。
아, 四百. 四百. 어쩌면 저분들도 한국 분이신데 힘들어서 그냥 욕한 걸 수도. <laughs> 여기 정상 맞아? 생각보다 view가 이거 풀숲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 끝이라고? 정상인데? 그냥 진짜 말이 정상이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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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 view를 보러 온 거지 그 정상 view를 보러 온 건 아니거든요. 아무튼 산 정상까지는 가지 말고 중간까지만 가는 걸로. 내려갈수록 이쁘다 여긴. 에이씨. 아까 낮에 왔었는데 하이라이트는 저녁이지.
Real research about the people who own the the per.
Japanese is too funny.
Taiwan is great.
Oh, Korea, Japanese, Taiwan.
Do you play any sports?
I don't know badminton.
You don't know badminton.
I, I like soccer.
Soccer?
Soccer.
Yeah.
Me too.
What do you like? Player team?
Manchester United.
Man U? Kagawa Shinji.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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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ah?
How old are you?
Yes.
Yeah, yeah, come on. <laughs> Three.
Thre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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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twenty-six?
Ah, down.
<laughs> No, no, no.
Wow, oh my god.
Uh, last chance. Last
twenty-four, twenty-five.
twenty-four.
twenty-four?
<laughs> Yeah.
Me twenty-five.
twenty-five.
Oh.
Hey.
Mm, eight.
Oh, wow. Wow.
어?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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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laughs> 아, sorry, sorry.
Mm.
We saw.
오.
Ah.
<laughs> No.
Last chance.
어?
Down.
다운?
<laughs>
Crazy.
동생이었어?
Two zero zero one, two thousand one.
Zero zero one? 네, 아무튼 저는 지우펀에서 하루를 마치고 타이베이로 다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또 저의 일상 보여드리면서 또 공유해볼까 합니다. 어, 그러면 다음 영상도 봐주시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끝.